세 번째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K다이아몬드 코인 TIPS COIN 재단의 대표이고요. 자, 어제 저희 이 K다이아몬드 코인에 엄청난 사건이 터졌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22명 시청자 중 언젠가는 1000명을 돌파, 실시간 돌파하는 날이 얼마 걸리지 않을 것이다. 어제 하루만 인도 국민들이요. 어제 하루에 인도 국민들이 이 팁스 플랫폼에 들어와서 580명, 회원가입 숫자만 580명이 넘었습니다. 오늘도 지금 계속 지금 이렇게 회원가입이 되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프로젝트를 지금 시작하고 있는가 이 자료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꽂고 그냥
자, 준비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1,500만원, 이 수익금 50% 사이에 환원하는 프로젝트가 있잖아요. 자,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운영이 되게 될 거냐면요. 이 팁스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 스테이블 코인이 상장을 하게 될 텐데요. 상장을 하게 되면, 와지리엑스에 상장이 되면 뭐 이건 기가 막힌 일이 생기는 건데요. 자, 여기 한글 백서 다운로드 인거, 자, 영어, 중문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자, 이 자료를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보시면 팁스 코인입니다. 굉장히 이쁘죠? 디자인이 굉장히 이쁩니다. 자, 이 팁스 플랫폼은 스테이블 코인이 될 거예요. 자, 스테이블 코인이 되는데 웹3 플랫폼 아닙니까? 여기 지금 웹3, 팁스 웹3 플랫폼입니다. 자, 우리가 포스트 쓰면 먹방, 트위터, 인스타그램, 텔레그램 이런 데에서 먹방 사진 뭐 이런 거 찍어서 올리면 여러분들한테 돈 줍니까? 돈 안 주죠. 근데 저희는 여기 이 팁스 플랫폼에 들어와 가지고 포스트만 쓰기만 하면 돈이 채굴되는 겁니다. 여기 보십시오. TIPS COIN 채굴. 아, 굉장히 이쁘죠. 그죠? 코인이 기가 막히게 이쁩니다. 이게 실제 코인이에요. 팁스 코인입니다. 자, 여기 TIPS COIN. 자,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50%라고 나오잖아요. 50%. TIPS COIN 플랫폼. 여기 이렇게 보시면, 자, 50%. 자, 여기 나옵니다. 자, 이게 지금 DeFi입니다. DeFi. DeFi. 그리고요, staking. Staking. 최대 50%까지 만들어지게 될 겁니다.
자, 50% 정도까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프로젝트가 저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팁스 K 다이아몬드 코인 수익금 50% 사회에 환원하는 프로젝트가 만들어지고 있잖아요. 여기 지금 수익금 올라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수익금이 최종적으로 이제 이 TIPS COIN이 외국에 상장을 하게 되면, 와지리엑스에 상장을 하게 되면 여기서 이제 코인이 판매가 될 거 아닙니까? 코인이 판매가 되면 staking을 걸게 되는 거예요. staking이 20%서부터 40%까지. 그래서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자, staking 이율이 20%에서 최대 40%까지 제가 서서히 올릴 거거든요. 20%서부터 서서히 올리기 시작해가지고 40%까지 올릴 텐데, 자, 올리는데 누가 staking 40%라고 그러면 이 40%가 아니라 20%라고 그래도 지난번에 작년에 재작년에 테라루나 사건 그 사기치는 거 보셨잖아요. 근데 저희는 사람들이 믿겠습니까? 근데 저희는 이미 몇 년 전서부터 이 팁스 웹3 이 코인으로 지금 무슨 기획을 하고 있다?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자, 수익금 50% 사회에 환원하는 거. 여기 수익금 자료 나오잖아요. 이게 몇 년 동안 쌓일 겁니다. 쌓이면서 사람들이 이걸 믿게 될 거예요. 더군다나 다른 데에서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 TIPS COIN K다이아몬드 코인 상장사 대표가 어마어마한 이 금융 실력으로 돈을 벌어들이는 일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이 수익 근거 자료로 TIPS COIN 스테이블 코인을 staking을 걸게 되면 최대 40%까지 돈을 벌어서 나눠드리는 거죠. 그럼 팁스 이 코인이 전 세계 사람들한테 어떻게 알려지겠습니까? 대박이죠. 이런 프로젝트가 이게 이미 제 머릿속에 10년 전서부터 준비되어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그때를 준비하기 위해서 올해 1월 달서부터 팁스 K 다이아몬드 코인 수익금 50%의 사회에 환원하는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야, 50%씩 staking을 줘? 뭐 이건 전 세계 사람들이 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니까요. 여기 지금 수익금 나오는 게 있으니까 지금 그 전까지는 그 staking을 벌어들이는 이 프로젝트를 이 사람들이 실질적인 혜택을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모든 자금이 어디에서 들어온다? 이 TIPS COIN 판매하는 수익금으로 들어오게 될 겁니다. 앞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팁스 코인이 판매가 될 거 아닙니까? 자, 20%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나중에 staking 해가지고 40%까지, 최대 50%까지 이렇게 지금 지불을 하게 될 텐데, staking 이율로 DeFi죠. 자, 그러면 사람들이 이걸 믿겠어요?
안 믿죠? 근데 비트코인을 투자를 해본 사람들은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압니다. 제 수익률이 이게 가짜가 아니고 진짜라는 걸 다 알거든요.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거니까. 근데 이게 하루 이틀 수익도 아니고 몇 년 동안 수익이 지금 계속 꾸준하게 나는 거 아니에요. 이걸 보고 사람들이 이 TIPS COIN을 매수하게 될 겁니다. 제가 상장가를 다른 데처럼 뭐 사기치려고 앉아가지고 0.00001원 코인 사람들이 돈 주고 안 사잖아요. 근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0.0001원 하면 10,000원어치 사봐야 뭐 앉아가지고 뭐 수천만 주씩 되니까 인생 대박 한번 꾸미자 그러고서 앉아가지고 사기꾼들이 0.00001원에 이렇게 판매하기 시작하는데, 저는 거꾸로 한 주에 1억 원씩 팔 수도 있습니다. 어차피 남들이 다 사기 친다라고 했을 때 0.0001원에도 살까 말까 하는데 주당 1억 원 하게 되면 전 세계 사람들이 깜짝 놀랄 거 아니에요. 저 새끼는 도대체 뭔 배짱으로 주당 한 주에 1억 원으로 판매를 하겠는가. 이런 엉뚱한 상상도 제가 오래전서부터 근거 없이 한 게 아닙니다. 다 생각이 있고 전략이 있었던 거예요. 어차피 0.0001원에도 안 파는데 TIPS COIN 이 상장사 대표는 주당 1억 원에 판다라고 하면 나 사기 안 치겠다라는 게 증명이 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이 웹3 플랫폼, 이 TIPS COIN staking 50% 이걸 믿는 사람들은 1억 원을 아마 돈 주고 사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한 주를 누가 1억 원에 덥석 사겠습니까? 사토시 0.0001주. 자, 사기치려고 0.00001원에 앉아가지고 10,000원어치 100,000원어치 이렇게 사기치는 놈들이 전 세계 코인 시장에 99.99%가 다 그렇게 사기치는데, 나는 이걸 역발상으로 해서 주당 1억 원에 상장할 테니 너희들 아니 0.0001원에도 안 사는데 주당 1억 원에 상장하겠다 그러면 그 배짱은 어디서 나옵니까? 진실을 너희들이 우리 팁스코인의 이 미래 가치를 보고 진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거꾸로 0.000001원에 사는 게 아니라 0.0001 사토시를 사라는 이야기죠. 주당 1억 원짜리를 0.000001 사토시로 사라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해서 판매되는 수익금 갖고 staking 최대 50%까지 하는 이 어마어마한 프로젝트가 바로 이 팁스 웹3에 지금 숨겨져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이거를 제가 오래전서부터 언제서부터 10년 전서부터 준비한 기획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렇게 가게 될지 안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카페에서는 이미 오래전서부터 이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가 시작이 됐는데요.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이 <laughs> 그렇다고 팁스 코인은 아닙니다. 자, 주당 1억 원.
선물옵션 꿈싸기 이야기에 등장한 주당 1억 원짜리 세계 단일 통화 XRP 리플 아니다 라고 제가 이야기하죠. 주당 1억 원, 주당 1억 원, 주당 1억 원 한두 번 제 꿈속에서 나왔습니까? 이거와 동등한 가치를 제가 기획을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을 지금 매수를 지금 해놨거든요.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을 여기 주당 1억 원 계속 나오잖아요. 여기 저는 하늘에서 주당 1억 원짜리 이 코인을 수십 번을 꿈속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회원들은 주당 1억 원짜리 코인을 갖고 있고요. 이거랑 똑같은 가치를 만들기 위한 제 노력이 지금 여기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정말로 무슨 똥배짱으로 아, 나 안 팔어. 어차피 나 사기칠 거 아니니까 어차피 0.0001원에 상장을 해도 안 파는 거 주당 1억 원에 상장해버리면 이 홍보가 이게 돈 주고도 못 사는 거잖아요. 저 새끼는 도대체 뭔 배짱으로 0.0001원에 상장을 해도 안 팔리는 판에 주당 1억 원에 뭔 배짱으로 상장을 하는가. 이거 전 세계에서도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 대신 저는 실력으로 증명하고 진정성으로 승부를 하게 되면 50% 0.0001원에 팔아서 staking을 50%를 주나 주당 1억 원짜리를 상장을 해서 어떤 사람이 살겠습니까? 그렇지만 이 진정성 미래가치를 보고 이 프로젝트가 몇 년 동안 진행이 되게 되면 이런 걸 보고 아, 0.0001원 주고 사는 게 아니라 0.0001 사토시로 팁스코인을 사게 되는 이런 웃지 못할 전 세계에서 그러면 이거 어마어마한 파급 효과예요. 이 홍보 돈 주고 이거 돈 주고 못 사는 이런 전 세계 사람들이 특히 이 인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사람들 지금 몰려들잖아요. 이 사람들이 그냥 있겠습니까? 야, 예, 이 팁스, 이 K 다이아몬드, 이 TIPS COIN, K TIPS COIN 지금 무료 채굴하는 거. 자, 스테이블 코인이 주당 1억 원인데, 주당 1억 원인데 여기 K 팁스 코인은 그러면은 상장하게 되면 주당 얼마씩 될 것인가? 이거 난리 나는 거죠. 어차피 못 먹는 거 못 먹어도 go잖아요. 그죠? 저는 원래 스타일이 못 먹어도 go입니다. 못 먹어도 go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대박 아니면 쪽박 둘 중 하나 하나다. 그 대신 사람들한테 귀 속에 확 이미지를 심어놓는 이런 프로젝트를 제가 말도 안 되는 프로젝트를 일반적인 상식에 무모한 이런 도전을 하고 있는데 이런 일이 전 세계에서 비트코인도 지금 1억 가느냐 막 뭐 못 가느냐 이런 판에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이런 코인이 뭔 배짱으로 주당 1억 원에 상장을 하냐. 그럼 저 새끼 사기 안 치겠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뭔 배짱으로. 저는 그 가치를 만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일이 어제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하고 준비를 했는데 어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실시간으로 600명 가까이 지금 1000명을 넘어갈 것 같다. 저희 회원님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지금 저희 카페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무료 채굴. 이게 그래, 스테이블 코인 1억으로 상장해버리고 그 다음에 K팁스 코인 무료 채굴하는 거, 이거 그러면 얼마에 상장할 거냐 지금 고민 중입니다. <laughs> 정말로 1억 원에 상장할까요? 아, 이건 진짜 이 상장피가 몇 억 들어가거든요. 이 몇 억을 날리는 상황인데 뭔 배짱으로 제가 그렇게 할까요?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다 제 머릿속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상장 이야기, 그리고 제가 왜 50% 사회에 환원하는 이 수익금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고 있는가, 생뚱맞게 모르죠? 자, 이 전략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10년 전서부터 준비한 프로젝트예요. 10년 전서부터. 평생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한테 돈을 벌어서 내가 나눠주자. 그러면 이 K다이아몬드 코인의 이 가치가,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 이 수익금을 받기 위해서 뭐를 산다? TIPS 코인을 사는 겁니다. TIPS 코인을 사는 거예요. TIPS 코인을 사서 staking을 걸면 이거 뭐 난리 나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하늘의 도움으로 지금 시작되고 있다. 팁스 K다이아몬드 코인은 비상하게 될 겁니다. 자, 주식회사 관성입니다.